아, 나 요즘 조졌어요 여러분들. 나 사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갑자기 돈 모아야 되는데 언제 모으냐. 쓸 데가 많어. 뭐 사고 싶냐면은 Z 플립 쓰리. 제가 어지간해서는 핸드폰은 그냥 있는 거 오래 쓰는 편인데 Z 플립만큼은 못 참겠더라. 보고 너무 꽂혀가지고. 제가 물론 아이티 기기에 관심이 많긴 하지만 한 번 사면은 되게 오래 쓰는 편이거든요. 핸드폰도 살 때 좋은 거 사고 그거를 한 사, 오 년씩 막 쓰거든요. 내 핸드폰이 지금 노트나인인데 삼 년 전에 생일 선물로 받은 거거든? 솔직히 노트나인에서 Z 플립 쓰리로 넘어갈 이유가 없어요. 그냥 핸드폰으로 음악 듣는 거나 유튜브 보거나 뭐 그런 거밖에 할 게 없어. 뭐 이걸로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큰 화면이 필요했던 것 뿐이라서 노트를 쓰는 건데 Z 플립 쓰리는 진짜 외관에서 내 심장을 너무 저격했어. 진짜 너무 이쁘더라. 다들 그래도 꽤 오래씩 쓰는구나 핸드폰. 여러분들은 핸드폰 얼마나 쓰고 바꿔요? 여러분들도 꽤 오래 쓰시는구나. 보통 일 년마다 바꾸는 사람들은 진짜 핸드폰에 관심 많은 사람들. 그 제가 핸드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남들이 다 최신 거 쓸 때 저만 되게 오래된 거 썼거든요. 옛날 제품들은 막 오래되면 나중에 가면 관심 끌고 막 그러잖아. 내가 약간 그런 관종끼가 있었나봐.
뭐지?
제가 중학생 때 핸드폰, 그때는 가로본능이니 뭐 초콜릿폰이니 피처폰 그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야. 다들 그런 거 썼는데 저는 어떤 거 썼냐면은 요거 썼어요. 요거 구십육 년산 플립형 핸드폰. 이거 심지어 아직 작동은 돼요. 배터리 지금 충전하면은 전원 켜지긴 켜져요. 지금 보면은 되게 작아요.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laughs> 이게 구십육 년도 당시 그 핸드폰이야. <laughs> 나름 알림 기능에 메시지 기능에 있는 건 다 있어. 그때 당시에 쫙 하면은 그냥 바로 이제 전화 받아지고 막 이런 거. <laughs> 삐삐냐고 <laughs> 비슷하게 생겼지. 어 이게 아 뭐야, 왜 케로로 스티커가 붙어있냐? <laughs> 이것도 내가 옛날에 붙여놓은 건데? 이거 또 빼면은 배터리 분리돼요. 배터리가 살짝 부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충전하면 쓸 수 있다는 거. 이게 저희 어머니께서 쓰시다가 그 다음에 할머니가 쓰시다가 제가 물려 쓴 거예요. 아무튼 제가 이거를 중학생 때부터 쓰기 시작해서 고일인가 고이인가 그때까지 썼어요. 그러니까 이걸로만 한 이, 삼 년 썼지.
그 핸드폰을 충전하시면 터질 거 같습니다.
의외로 안 터집니다. 이거 제대로 작동돼요. 고등학생 때는 이제 햅틱 그거 나올 때였는데 나 그때도 이거 쓰고 있었어. 그 정도로 관심이 없었어요 핸드폰에. 그리고 그 다음에서야 바꾼 게 사실 기종도 기억이 안 나요. 어머니께서 아무 걸로나 바꿔주신 것 같아. 슬라이드 폰으로 바꿨는데 솔직히 그때도 관심이 없었어요. 엠피쓰리 된다는 점에서 되게 좋다 그런 느낌이었고 군대 가기 전까지 계속 썼어요. 연대별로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다. 한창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라는 게 없었어. 햅틱 이런 거였지. 내가 한창 군대에 있을 때 스마트폰이라는 게 보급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세상이 바뀌었어요. 진짜 시대가 그냥 확 바뀐 느낌이야. 아무튼 그래서 전역하고 나서 뭐 했냐면은 그대로 이거 똑같이 썼어요. 여기에다가 플러스 아이패드 쓰리, 흔히 말하는 그 토사구 패드 플러스 올레 에그.
그때 해가지고 요금이 만 얼마였나? 이만 얼마였나? 아마 그 정도밖에 안 나갔을걸? 그리고 이걸로 어디까지 썼냐면은 기억이 안 난다. 이제 이 이후에 뭘로 바꿨냐면은 자, 스마트폰을 입문합니다. 갤럭시 에스 식스, 삼성페이 최초로 되던 핸드폰. 전역했을 때 한창 갤럭시 에스 쓰리 이런 거 나올 때였는데 나는 어차피 아이패드가 있으니까 굳이 살 필요가 없었던 거지. 그리고 아이패드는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생일 선물로 받았던 거야. 한 번 더 핸드폰을 바꾸게 돼요. 그게 바로 현재 쓰고 있는 갤럭시 노트 나인. 아버지께서 주셨어요. 제가 핸드폰을 엄청 오래 쓴 거였어요. 그냥 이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핸드폰에 관심이 없었어. 그런데 지금 뽐뿌가 와. 지금 이걸 사고 싶어. <laughs> 내가 핸드폰은 어지간해서 오래 쓰고 그냥 몇 년이고 쓰는 편인데 이거는 못 참겠더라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다음 달 아이폰 십삼 출시라고? 제가 태블릿은 아이패드를 꾸준히 쓰고 있는데 폰은 솔직히 아이폰은 별로 안 끌려. 이 시절 애플 쓰신 분들은 아마 알 거야. 파일 쉽게 옮기고 막 그런 거 하려면 탈옥해야 되고 잘못하다 벽돌 되고 되게 불편하던 시절이었는데 이때 갤럭시 에스 식스로 처음 안드로이드 폰으로 넘어오고 나서 완전 신세계였어.
아, 씨.
와, 이렇게 개방적이도 되는 거야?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 삼성페이는 그 다음이야. 삼성페이라는 게 처음 생겨가지고 와 신기능이다 해가지고 써보는데 진짜 그때 당시에도 엔에프씨 태그로 결제하는 거는 되게 보급이 안 돼 있었거든요. 카운터에 계시는 분이 아 죄송한데 저희 이걸로 결제가 안 되거든요. 아 이거 무조건 되니까 일단은 일반 카드 결제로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가지고 딱 되면은 결제되는 거 보고 와 이게 되네 신기하다 하고 관심 많이 받던 시절. <laughs> 플립보다는 폴드가 더 좋아 보인다고? 폴드가 당연히 더 좋지. 물론 스펙상으로 큰 차이는 없는데 폴드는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우와 신기하다, 우와 화면에 접혔다 펴졌다 하네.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요것만 써. 어, 피고 안 쓸 것 같아. <laughs> 접힌 채로도 화면이 이따시만 하고 잘 쓸만한데 굳이 이걸 피면서 써야 될까? 그리고 접힌 채로 사용하는데 무겁고 두꺼운 거를 살 필요가 있냐 이거지. 거기다 비싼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절반으로 딱 접히는 플립이 낫다, 내 입장에서는. 요걸로 펜 쓸 것도 아니니까. 아씨 근데 나 사고 싶은 거 있어가지고 카트에 지르는 현질도 좀 줄여가면서 모으려고 했는데 왜 하필 이럴 때 또 엉뚱한 데로 뽐뿌가 생기는 거야. 아 진짜 사고 싶은 거 개많아지네.
카러플 과금 줄이고 있다고 팬더 배치 삼 년 차부터 해명해.
그때는 꽂힌 게 없었으니까 그렇지. 어떤 거 사려고 했냐고요? 이거요. <laughs> 내가 전기차에 꽂혀가지고 다음에 차 뽑을 거면 무조건 전기차 뽑을 거다 이런 마음 가지고 악착같이 지금 돈 한번 모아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하필 이 타이밍에 요게 꽂혀가지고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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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그리고 내가 이미 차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에 대한 집념? 이게 좀 약하긴 해요. 차는 일단은 달리는데 지장 없어. 너무 멀쩡해. 오히려 편해. 어지간한 요즘 차들보다 더 편할걸요? 그 시절 차들은 다 물침대라서 서스펜션이 장거리 가능해. 물론 기름값이 좀 쉐시긴 한데 핸드폰도 지금 노트나인 아주 충분히 쓸만한 폰이야.
아, 씨.
그런데 테슬라는 일단 전기차라는 점에서 또 한번 꽂히고 Z플립 쓰리는 폴더블에다가 디자인이 역대급으로 이쁜 거에서 꽂히고, 아, <laughs> 난 돈 모으기 글렀나봐. 아, 이미 나 홈페이지까지 들락날락거리고 있어. 나 지금 조졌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laughs> 진짜 이게 말이야. 굳이 만약에 고른다면 난 크림 색깔이 이쁜데 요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 맘에 드는 색깔은 작업재로 사야 돼. 아씨, 핑크 진짜 개 이쁜데 이거? 그거 알죠? 부담스러운 핫핑크나 찐핑크 이런 게 아니라 고급스러워 보이는 연한 핑크. 이거 보고 되게 끌렸거든요. 저의 위시 색상이 세 가지거든요. 하나는 아까 봤던 크림색이랑 핑크 그리고 그레이. 근데 내가 원하는 색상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작업재용이네. 이걸 만약에 할부로 산다 해도 지금 폰 요금이 나 삼만 육천 원밖에 안 나간단 말이야. 케이티 알뜰폰이라서. 야씨, 근데 이거 할부로 사면 매달 십만 원씩 나가는 거 아니야? 아씨, 많이 어질어질하네. 아. 그렇다고 이거 노트나인을 반납하는 거 그거로 하면은 노트나인 반납해봤자 매입가가 얼마나 되겠어. 아이씨, 결국은 돈 많이 모으는 수밖에 없네.
황형 카톡 좀. 야.
야, <laughs> 너 내가 그 타이밍에 딱 봤어.
안녕하세요, 형.
안녕. 시청자들이랑 핸드폰에 관해서 수다 떨다가 좀 늦어버렸네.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 나 큰일났어. 나 지플립에 꽂혀가지고 나 조졌어.
아, 갑자기요, 형?
내가 어지간해서 핸드폰 안 바꾸는데 그건 너무 이쁘더라.
형, 저는요?
뭐가?
저는요?
뭐 이쁘냐고? 너가?
네.
너무 이뻐서 지플립처럼, 아니 너무 이뻐서 지플립처럼 반으로 접어버리고 싶네?
오케이, 거기까지! 형, 형, 앞으로 하는 건 가능한데 뒤로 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 <laughs>